응? 가세요. 찍어드릴게요. <laughs> 낙엽, 골 조심하대, 골.
다리 자전거 핸들이 눌렸어.
안 다치셨어요?
다리 자전거 핸들이 눌렸어.
응.
아파요?
괜찮아요. 어휴, 또 아파요.
여기 좀 판판한 데로.
지금 대풍 일로 내려갔어요?
형님 타임! 에?
아니, 올라오지 마세요.
형님 괜찮아.
아니, 올라오지 마세요.
안 와도 돼.
이거 골들은 조심하셔야 돼. 골.
아이고,
핸들이 눌렸어. 아니, 올라오지 마세요.
세상에.
아, 괜찮아요. 낙엽 무섭다, 낙엽 무서워.
아, 골로 와가지고 나도 골로 따라왔어. <laughs>
골로 들어와서 그래.
아, 골로?
응, 여기 옆으로 이렇게 빠졌어야 되는데.
그래도 겁나게 잘 내려오네. 나 같았으면 벌써 죽었어.
어디 부딪힌 거야? 아니, 내려오다가 자전거 핸들에 무릎이 찧었어요.
아, 여기서.
아, 무릎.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근데 그때 아예 저 자세가 불안해지고 그러면 핸들 똑바로 하고 그냥 웨이트 백을 심하게 빡 줘버려요.
그냥.
그 다음에 만약에 넘어질 것 같으면 그냥 뒤로.
예.
뒤로. 그냥 이렇게 나다 뒤로. 그냥 핸들 놔버리든가 아예 발 빼가지고 뒷바퀴 쪽으로 이렇게 딱.
뒤로 넘어가라고.
예.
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이렇게
아이고, 많이 다쳤나 본데.
이렇게 타고 내려오다가 이렇게 꽉 끼면 이렇게.
불안하면? 응.
진짜 낫겠다.
아니면 이렇게 뒤로 빼가지고 아예 자전거를 내비두고
여기서 이거 보고 나서 풀려 그러다가 하면서 나면서 무릎을 여기 핸들을 그냥 꽉 껴버렸어요.
통 놓고.
이거 방향을 풀려 그러다. 아, 괜찮습니다.
아니, 좀 앉았다가.
네, 좀 쉬었다가 쉬었다.
여기가 까칠해.
풀어줘.
여기 한 구간이 까칠해. 아니. 여기 살짝 풀면 여기 나무.
아, 저기 가세요. 먼저 천천히 가세요. 저 여기는 좀 걸어갈게요. 무릎이 조금 아파갖고.
여기는 또 까칠해.
먼저 내려가세요. 괜찮아요.
본인이 내려가야 되는데 형님이 또
내려가세요. 먼저.
후달려가지고 또.
여기 까칠해. 아, 여기로 왔어.
<laughs> 그러니까 골파인대로.
아, 그러니까 나오질 못해갖고.
그죠? 골파인대는 못 나와요. <laughs> 그러니까 골파인대 들어갔으면 그대로 핸들 똑바로 하고 웨이트 백을 팍 줘버리는 거니까 대비를 해야 돼.
보니까 앞으로 몸통에 나와버리네.
야, 올라온 만큼 재밌게 내려가긴 하는데.
요 밑에가 더 까칠해. 나무 공기들 있다가.
빨라요. <laughs> 오호. <laughs>
이 페달을 껴야 되겠다.
스타일이야.